잘 조정해 주셔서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뭐, 뭐 해요? 얘, 얘랑 얘도 찍을까요?
어, 그래서 제가 한 몇 개 생각해봤는데 우리 처음에 페어 컷처럼 한번 찍어봅시다.
뭐죠?
어떻게 찍었죠?
어떻게 했었죠?
여기 일단 아, 앞에 김태우 배우님 앉아주시고요.
여, 제가 여기 앉았었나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박선영 배우님 이쪽에, 정민 배우님 뒤에
내가 이렇게 앉았었나?
여기요?
이렇게 있었어요.
어, 그, 그래?
네, 이거였습니다.
언제요?
자, 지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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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였어요.
아, 아 맞아. 뭐 이런 이런 거였나?
이렇게 했습니다. 자,
어디 봐야 되죠?
앞에 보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초 가겠습니다. 시작.
에. 에이.
정말 파리 때문에 쉽지 않았어요.
잡았다. 다음.
<laughs> 자, 오른쪽 하나, 둘, 셋.
오른쪽 가볼까요?
자, 왼쪽 하나, 둘, 셋. 자, 중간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
뭘, 뭘까요?
자, 일로 오셔서
네네.
자, 다 와간다 한번 하겠습니다. 아.
원래. 내가.
까만 시작. 까마득히 높은 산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그리고 조금만 더 아주 조금만 더 다와간다 기운 내자. 오케이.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 예, 어떤 게 있죠?
퇴장을 하시네요.
어, 여기 아까 모자가 어디 있을까요?
뭐, 뭐
네?
아, 여기 있네요. 네? 자, <laughs> 마지막으로 정민 배우님 위로 내려오시면
네. 네.
아, 레몽을 드디어 시켜주시나요?
네.
오!
네, 태호 배우님 다 내려오셔서 저희 다 같이 그렇지, 다 같이 이빨 부자 한번 하겠습니다.
내가 한다!
그래요?
주시죠.
이것도 해야 되나요?
맞아요, 같이 하셔야 돼요. 태호 배우님 내려오시고.
오른발 앞인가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음, 우리가 이다.
조금 수치스러워요. 맞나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시지프스의 언노운과 클라운, 아스트로, 포엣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이쁘게 모여서 V 한번 할까요?
어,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자, 오른쪽 하나, 둘, 셋. 자, 왼쪽 하나, 둘, 셋. 자, 중간 마지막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왜 위에는 안 해주세요?
이 층 죄송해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자, 지금까지 네. 자, 저희는 지금까지 환지 언노운
박선영 포엣
정민 클라운
태오 아스트로였습니다.
한 번만 다시 해요.
예.
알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는 환지 언노운 정민 클라운
선영 포엣
태오 아스트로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시작! 까마득히 높은 산 저 높은 곳을 향하여.